이태원 참사 이후 윤석열 정부의 대응. 책임 회피 진실 은폐 피해자 탄압 추모권 억압의 사중구조 분석. 1. 책임 회피 전략. 현장 인식 부재. 윤석열 대통령 참사 다음 날 현장 방문 당시 여기서 그렇게 많이 죽었단 말이야? 라는 발언. 특별법 거부권 행사 2023년 국회 통과. 이태원 진상규명 특별법에 대해 대통령 거부권 행사 입법권 무력화. 행안부 장관의 발언 경찰 소방 인력 배치로 해결될 문제 아니다. 구조적 책임 회피. 2. 진실 은폐 시도. 북한 소행설 묵인 2023년 2024년 사이 음모론 확산. 계엄령 선포 정당화 도구로 활용. 기록물 지정 대통령실 대응 기록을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분류해 30년간 비공개 조치. 3. 피해자 탄압. 면담 단절. 윤석열 대통령 집권 기간 동안 유가족 단 한 차례도 직접 면담하지 않음. 시위 참가자 기소. 2024년 2주기 추모 집회 참가자 37명 기소. 이 중 15명은 대통령 모독 혐의까지 부과. 4. 추모권 억압 기억조차 금지된 사회. 영정사진 및 이름 게시 제한. 2024년 국립묘지 조치 희생자 묘역에서 개별 영정사진 철거 명령. 행정당국 논리 묘역의 통일성 유지라는 이유. 유가족 반발 국가가 희생자의 얼굴과 이름을 지우려 한다. 개별 정체성 말살 행위로 인식됨. 이름 없는 추모 공간. 일부 공공기관 추모 공간에서 이태원 참사 피해자 이름을 비공개 처리하거나 159인으로 숫자만 표기. 시민사회 반응 숫자로 처리되는 인간 탈개인화된 국가적 기억 통제. 분향소 설치 탄압. 2023년 광화문 서울시청 앞 자발적 분향소 설치에 대해 경찰이 수차례 철거 시도. 불법 점거 규정 적용 유가족의 벌금 통보 사례 발생. 5. 국제사회 반응 및 제도 지연. 유엔 인권이사회 2025년 3월 피해자 권리 보장 부족 및 추모활동 제약을 국제인권 침해 사안으로 규정. 특별법 지원법 지연. 이태원 피해자 지원 특별법은 2년째 국회 상임위조차 통과 못함. 교과서 서술 축소. 정부 발간 교과서에서 이태원 참사 서술이 단락 수준으로 축소됨. 국가 책임 표현 삭제. 종합평가. 기억의 말살은 2차 피해이자 통치 전략. 이태원 참사 희생자에 대한 추모권 제한과 기억 통제는 사건을 잊게 만들려는 정치적 기획으로 해석됩니다. 이는 진실규명, 책임 이행, 구조적 재발 방지보다 이미지를 관리하려는 권위주의 정권의 전형적 전략입니다. 진실을 묻지 말라, 기억도 남기지 말라. 이태원 유가족이 당면한 현실이자 시민사회가 마주한 통치의 본질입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